안녕하세요. 돈을 복사하는 남자 돈복남입니다. 장이 호전되는 듯 싶으면서도 내렸다 올렸다 반복되는 지루한 장에 머리가 아프실 텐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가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는 코인을 소개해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돈복남 분석팀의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특별히 이 시장에 엄청난 지식이 있는 게 아니더라도 열정만 있으셔도 좋으니 지원해주셔도 좋습니다. 직원 채용이 아니더라도 다양하게 분석팀을 운영할 생각이니까 일단 지원해보세요. 기간은 일주일 더 연장하겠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향후 몇 주간 비트코인에 비해 급격한 상승을 보일 것이라고 예측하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가격 흐름이 형성한 기술적 셋업과 긍정적인 펀더멘탈, 그리고 다가오는 런던 포크에 대한 기대감 때문인데요. 암스테르담 소재 시장 분석가인 미카엘 반데포프는 머지않아 이더리움 가격이 비트코인 대비 사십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견해를 밝혔습니다. 그는 현재 영 점 영오 사토시와 영 점 영육 사토시 사이에 움직이고 있는 이더리움 비트코인 교환 비율이 조만간 영 점 영칠오 사토시까지 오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칠일에 영 점 영오오이 사토시 선에서 이십일 퍼센트 반등을 준 이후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 이더리움 시장에 기회를 찾기 위해 보유 중인 비트코인을 매도하는 거래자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트코인 다음으로 큰 영향력을 가진 암호화폐인 이더리움의 비트코인 대비 가치는 이미 올해 초에 비해 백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이 기존의 에너지 집약적인 작업증명 방식에서 보다 확장성이 높고 저렴한 지분증명 방식으로 전환되는 것에 대한 큰 기대감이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을 선호하는 컨센서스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이더리움 프로젝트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phase 영 또는 beacon chain이라 불리는 첫 단계의 시작이 되었고 shard network architecture라고 불리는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서로 다른 성격의 sharding 모델을 사용하여 여러 개의 블록체인 단일 네트워크로 연결함으로써 보안을 강화한 네트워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이번 칠월 런던 포크 업데이트의 프로토콜 개선 사항 중에서 거래 시 발생하는 수수료를 일부 소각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이에 따른 이더리움 희소성 증가는 이더리움의 엄청난 상승 잠재력으로 이어집니다. 이더리움을 지분 증명 방식에 가깝게 하는 다음 단계로 이 단계가 있는데요. 이 또한 런던 하드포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이더리움이 기존에 사용하던 최고가 낙찰 방식을 네트워크 요구에 따라 수정할 수 있는 기본 네트워크 수수료로 대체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여기엔 기본 네트워크 수수료를 태움으로써 이더리움을 디플레이션 토큰으로 만들고자 하는 목표도 담겨 있습니다.
정리해드리면요. 이더리움의 희소성 증가가 임박함에 따라 애널리스트들과 트레이더들의 이더리움의 큰 상승 가능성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공급은 줄어드는데 수요는 높아지는 상황이기에 강세장을 위한 조건이 충족된 셈이죠. 그런 이유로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선 이후 지금까지 비트코인에 대한 이더리움의 상대적 가치가 높아져 온 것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은 연초 칠십 퍼센트 정도의 점유율을 갖고 있었지만 지금은 사십 퍼센트 정도죠. 이더리움은 연초에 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지만 현재 이십 퍼센트가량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암호화폐 분석 업체인 크립토커런트는 모든 암호화폐 거래소의 이더리움 보유량을 감소를 단서로 삼아 이더넷 거래자들의 이더리움 보유량이 증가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크립토퀀트는 지난 오일 모든 거래소의 지갑의 보유한 이더리움의 총량이 이 년 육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수치는 거래소의 지갑이 보유하고 있는 이더의 총량을 말합니다. 차트에서 우하향하는 선이 거래소 보유 이더 총량이고요. 우상향하는 선이 이더리움의 가격입니다. 거래소 보유 이더가 증가하는 것은 매각, 다른 알트코인 구입 및 마젠 거래를 위해 이더의 공급량이 증가한다는 의미라고 크립토퀀트는 말했습니다. 차트에서 이더는 올 들어 공급량이 꾸준히 감소하면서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오월부터 거래소 보유량이 꾸준히 증가하면서 가격이 조정 국면을 보였습니다. 칠월에 다시 큰 폭의 감소세를 보임에 따라 가격이 상승하는 등 가격과 거래소 이더 보유량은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윌리오는 이더에 기반한 디파이 덱스와 이더 staking이 이더 공급은 줄이고 수요를 늘려서 거래소 보유 이더량이 감소했다고 트위터에 댓글을 달았습니다. 여러분들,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가고 공급량은 계속해서 줄어가네요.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영국에 본사를 둔 암호화폐 마이닝 공급사 데이터 분석 총괄인 유리 마주르는 거래소의 이더리움 감소는 블록체인 미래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를 뒷받침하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밝혔습니다. 나아가 그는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을 바로 처분하는 대신 이번 조정 기간에 그들이 이더리움 보유를 더 공고히 할 수 있는 다른 수단을 찾고 있다고 말하며 디파이 섹터에 대한 이더리움 기반 투자를 대표적인 예로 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초창기 페이스북, 구글, 아마존이 이렇게까지 큰 회사로 성장할지 몰랐다고 합니다. 그때 그 주식을 조금만 보유했어도 지금은 백만장자가 되었을 거라며 그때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한 자신을 탓하기도 하죠. 사람들은 흔하게 비트코인을 금에 비유하며 이더리움, 에이다, 폴카닷 같은 코인을 초기 스타트업 회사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중 가장 크고 단단하게 성장할 코인은 이더리움이 아닐까요?
비트코인은 십 년간 구백만 프로가 올랐습니다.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조롱받으면서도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줬는데요. 이제는 여러 나라들이 법정 통화화폐로도 쓰려고 노력하고 있고 자동차를 비트코인으로 결제하겠다고도 합니다. 편의점에서도 실생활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앞으로 얼마나 오를지 여러분들은 감이 오시나요? 적어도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꼭대기가 아닌 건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데이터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큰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급속도로 변화하는 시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는 데이터를 찾는 능력을 키워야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데이터를 바르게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실패하는 투자자는 데이터가 부족해서 실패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데이터를 잘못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데이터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보는 많은 뉴스 기사들은 이미 다른 이들의 견해를 통해 해석된 데이터입니다. 저의 유튜브 영상에 올라오는 자료도 저의 관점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다는 면에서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데이터와 자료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보시고 그래, 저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럼 나는 이 데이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를 먼저 고민하셔야지 믿음이 가는 사람이 하는 말이라고 해서 맹목적으로 수용하시면 성공하는 투자자가 될 수 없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듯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시면 안 됩니다. 편향적 사고야말로 상당히 위험한 사고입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고 여러 데이터를 종합해 보시길 바랍니다. 될 수 있는 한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셔야 합니다. 그것들을 교차 검증하시고요. 소형주 투자 선구자로 불리는 랄프 웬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란 헛된 기대에 부풀어 있는 도박권으로부터 나와 정확한 확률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사람에게로 흘러 들어가게 마련이다. 여러분들에게 높은 확률로 사고할 수 있는 데이터 기반 자료를 많이 만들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맹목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투자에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공식 카페와 텔레그램은 필수로 가입해두세요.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 꼭 가입해두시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구독자님들의 시드가 나날이 복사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